네, 안녕하세요. 영화 공조를 연출한 김성훈입니다. 영화들 즐겁게 보셨나요? 아, 여기 계신 배우분들이 훌륭하게 여러분들 즐겁게 해드리려고 열심히 하셨는데 즐거우셨다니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빈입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저희랑 거의 스케줄을 같이 하시는 분들이세요. 네. 어, 아, 이렇게 가득 차 있는 걸 보니까 참 좋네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희 영화 관심도 가져주시고 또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공조를 하셔야 됩니다. 네, 주변 분들에게 공조하실 시간입니다. 네, 재밌게 보신 분들은 주변에 많이 좀 좋은 얘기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날씨가 별로 안 좋은데 가시는 길 조심히 잘 들어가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주엽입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핸드폰으로 사진 많이 찍으셔가지고요. 에스엔에스 이런데 친구들한테 문자, 카톡 이런 거 다 많이 보내주세요. 그런 것도 보내주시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현빈 씨한테 많이 두드려 맞은 공정환입니다. 주말 귀한 시간 저희를 위해서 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재밌는 영화 보셨으니까 또 집에 가서 맛있게 저녁 드시고요. 가실 때 조심해서 가십시오. 그리고 설 연휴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영선입니다. 저는 그 인사드렸을 때 무슨 얘기를 막 옆분하고 하시는데 그게 무슨 얘기인지 되게 궁금해요. 예, 뭐, 예, 그, 그러시는 건지 아니면 뭐 실물이 못하다 뭐 그런 건지. 예, 뭐 여튼 어떻게 보셔도 좋습니다. 예. 어, 그 저희가 이제 개봉한 지 사 일째 됐는데요. 예, 되게 그 영화로는 이렇게 좀 되게 중요한 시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에서도 좀 부탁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주, 어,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 분들한테 이렇게 추천해 주시면은 저희는 저희한테 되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그 가족분들이 보도, 봐도 저희 영화는 뭐 그렇게 큰 무리가 없을 그런 영화 같거든요. 그죠? 네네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 여러분들한테 그 감사한 마음에 포스터에 그 사인, 사인을 해갖고 왔는데요. 그 다 이렇게 여러분들을 드렸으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해가지고 예, 그 저희가 그냥 선별적으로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예.
자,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직접 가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험하니까 자리에 착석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날씨 굉장히 추운데요. 가시는 길 조심해서 돌아가시고요. 저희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